여러분은 은퇴 후 어떤 삶을 꿈꾸고 계십니까? 편안하고 안정적인 노년을 상상하시나요? 아니면 젊은 시절 이루지 못했던 꿈을 향해 다시 한번 뜨거운 도전을 시작하는 모습을 그리시나요? 여기 평범하게 흘러가던 노년의 삶 속에서 모든 것을 잃고 빈털터리가 된 순간 비로소 새로운 시작을 결심한 한 남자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의 나이 60 중반, 세상의 기준으로 본다면 모든 것이 끝났다고 여겨질 법한 그 나이에 말이죠. 하지만 그 결심은 단순한 재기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전 세계 수십억 명의 입맛을 사로잡으며 역사를 뒤흔들 전설적인 브랜드의 위대한 씨앗이 되었답니다. 삶의 마지막이라 여겨지던 시기에 그는 어떻게 그 깊은 좌절의 늪에서 벗어나 세계적인 성공을 일궈낼 수 있었을까요? 나이는 그저 숫자에 불과하다는 사실을 온몸으로 증명하며 배움과 도전의 진정한 가치를 우리에게 일깨워준 그의 이야기는 오늘을 살아가는 당신에게도 분명 뜨거운 영감과 용기를 선사할 것입니다. 지금부터 한 남자의 파란만장했던 인생 여정을 함께 따라가 보시죠. 그의 삶은 결코 순탄치 않았습니다. 어린 시절부터 불운의 그림자가 드리워져 있었죠. 아버지를 일찍 여인 그는 홀어머니와 함께 어린 동생들을 돌봐야 하는 가장의 무게를 짊어져야 했습니다. 겨우 7살이라는 어린 나이에 서툰 솜씨로 가족의 끼니를 책임지기 위해 부엌에서 고군분투하던 소년의 모습은 상상만 해도 가슴 한편이 아려옵니다. 그는 이미 그때부터 삶의 고단함과 책임감을 온몸으로 배우고 있었던 것이죠. 소년기를 벗어나 청년이 되어서도 그의 삶은 안정과는 거리가 멀었습니다. 그는 정말이지 셀 수 없을 만큼 많은 직업을 전전하며 힘겨운 나날을 보냈습니다. 증기선 조종사부터 시작해서 험난한 철도 공사 현장의 노동자, 흙먼지 날리는 농부, 심지어는 타이어를 판매하는 외판원에 이르기까지 그의 직업 목록은 끝없이 이어졌습니다. 마치 파도에 휩쓸린 작은 배처럼 한 곳에 정착하지 못하고 끊임없이 표류했죠. 몸은 고되고 마음은 지쳐갔지만 그 어떤 곳에서도 그는 오랜 시간 머무르지 못했습니다. 번번이 찾아오는 실패와 좌절은 그의 어깨를 짓눌렀고 그의 꿈은 점점 더 희미해져 가는 듯 보였습니다. 가정을 꾸린 후에도 상황은 크게 나아지지 않았습니다. 여러 사업을 시도했지만 결과는 언제나 마찬가지였습니다. 투자했던 돈은 물거품처럼 사라지고 야심차게 시작했던 사업들은 줄줄이 문을 닫아야 했죠. 망연자실한 표정으로 텅 빈 작업장에 홀로 서 있던 중년 남성의 모습은 마치 그의 인생 전체를 대변하는 듯 했습니다. 그는 성공과는 거리가 먼 실패와 좌절의 아이콘처럼 보였을지도 모릅니다. 30, 40, 50살이 넘도록 그의 삶은 고난의 연속이었고 어쩌면 그 자신조차도 나는 그저 실패만 반복하는 사람인가 라는 생각에 사로잡혔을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바로 이 깊은 절망의 끝자락에서 그의 인생을 송두리째 바꿀 작은 희망의 씨앗이 움트기 시작했으니 과연 무엇이었을까요? 그 깊은 절망의 끝자락에서 그를 일으켜 세운 것은 바로 또 다른 형태의 좌절이었습니다. 수십 년간 온 마음을 다해 일궈왔던 그의 작은 식당이 느닷없이 위기에 처한 것이었죠. 마을을 가로지르던 주요 도로 대신 새로운 고속도로가 건설되면서 그의 식당 앞을 지나던 손님들의 발길이 거짓말처럼 뚝 끊겨버린 겁니다. 한때는 정겹게 북적이던 공간이 이제는 휑한 바람만 오가는 쓸쓸한 곳으로 변해버렸습니다. 창밖으로 쌩쌩 달리는 새로운 고속도로를 바라보며 그는 깊은 한숨을 내쉬었을 겁니다. 번성했던 옛길은 이제 아무도 찾지 않는 뒷골목처럼 변해버렸고 그의 식당 문에는 결국 폐업이라는 싸늘한 글자가 붙게 되었습니다. 60대 중반의 나이에 그는 가진 모든 것을 잃고 다시 빈손이 되고 말았죠. 평생을 애써 일궈온 삶의 터전이 한순간에 무너져 내리는 것을 보며 과연 어떤 심정이었을까요? 아마도 세상의 모든 불운이 자신에게만 덮쳐오는 것 같은 깊은 좌절감에 잠겼을 것입니다. 낡고 해진 의자에 몸을 기댄 채 그는 텅 빈 식당 안에서 오랫동안 생각에 잠겼을 겁니다. 이제 이 나이에 무엇을 할 수 있을까? 더 이상 도전할 힘조차 남아있지 않은 것은 아닐까? 하는 불안감과 막막함이 그를 짓눌렀을 것입니다. 하지만 포기라는 단어는 그의 사전에 없었던 걸까요? 그는 문득 자신의 손으로 만든 음식에 대한 자부심을 떠올렸습니다. 오랜 세월 수많은 이들의 입맛을 사로잡았던 그만의 특별한 치킨 레시피 말입니다. 단순한 닭튀김이 아니었습니다. 그 안에는 수십 년간의 노력과 연구, 그리고 사람들에게 맛있는 음식을 대접하고 싶다는 진심이 고스란히 담겨 있었죠. 이 맛있는 비법을 왜 다른 사람들과 함께 나누지 못할까 하는 기발한 생각이 그의 머릿속을 스쳤습니다. 그래, 직접 식당을 운영할 힘이 없다면 나의 이 비법을 다른 이들에게 가르쳐주고 함께 사업을 해보는 건 어떨까? 이른바 프랜차이즈라는 그에게는 생소하기 짝이 없는 개념이었습니다. 막연하지만 강렬한 희망의 씨앗이 그의 마음속에 뿌리내린 순간이었죠. 하지만 당시 그의 나이는 이미 환갑을 훌쩍 넘긴 65세였습니다. 변변한 사업 경험도 넉넉한 자금도 없었으니 그야말로 무모한 도전이 아닐 수 없었을 겁니다. 하지만 그는 주저하지 않았습니다.
낡은 자동차 한 대에 의지해 전국을 누비기 시작했습니다. 자신의 특별한 치킨 레시피를 설명하고 함께 사업을 해보자고 제안하는 그의 모습은 마치 순회 영업사원 같았죠. 처음에는 수많은 거절의 문을 마주해야 했습니다. 나이 많은 노인이 무슨 프랜차이즈냐, 그냥 닭튀김일 뿐인데 특별할 게 뭐가 있냐는 냉담한 반응이 대부분이었을 겁니다. 문전박대당하기 일쑤였고 때로는 비웃음 섞인 조롱까지 들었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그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한 번 거절당하면 두 번, 세 번 다시 찾아갔고 때로는 상대방의 마음을 움직일 때까지 끈기 있게 설득했습니다. 그의 손은 수많은 문을 두드리며 닳고 닳았을 테지만 그 끈기만큼은 결코 꺾이지 않았습니다. 그에게는 단순히 돈을 벌겠다는 욕심을 넘어 자신의 인생을 걸고 지켜온 맛과 열정을 세상에 알리고 싶다는 간절한 소망이 있었으니까요. 이렇듯 끈질긴 노력 끝에 마침내 그의 진심을 알아주는 이들이 하나둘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수십, 수백 번의 거절 속에서 피어난 첫 번째 프랜차이즈 계약은 그에게는 단순한 종이 한 장이 아니었을 겁니다. 그것은 오랜 세월 갈고 닦은 자신의 특별한 맛과 그 맛에 대한 확고한 신념이 비로소 세상에 인정받기 시작했다는 증표였으니까요. 한 노인의 간절한 소망이 현실로 바뀌는 순간이었죠. 60대 중반의 나이에 그는 드디어 새로운 인생의 문을 활짝 여는 열쇠를 손에 쥐게 된 것입니다. 이제 그는 단순히 맛있는 치킨을 튀기는 평범한 노인이 아니었습니다. 자신의 이름을 걸고 자신의 철학을 담아 브랜드를 만들어가는 어엿한 사업가로서 거듭났죠. 하지만 성공적인 프랜차이즈 사업을 일궈내는 과정은 결코 순탄치만은 않았습니다. 단지 훌륭한 레시피만으로는 부족하다는 것을 그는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습니다. 사업을 확장하고 지속 가능한 성장을 이루기 위해서는 치킨 맛만큼이나 경영과 마케팅에 대한 깊이 있는 지식이 필요하다는 사실을 깨달았던 겁니다. 그래서 그는 또다시 배움이라는 오랜 친구를 찾아 나섰습니다. 마치 젊은 사업가들처럼 최신 트렌드를 읽고 효율적인 마케팅 전략을 공부했으며 체계적인 시스템을 구축하는 방법을 익혔습니다. 자신의 브랜드를 어떻게 대중에게 효과적으로 알리고 각인시킬지 밤낮으로 고민했죠. 그는 단순히 제품을 파는 것을 넘어 브랜드의 얼굴이 되는 것을 자처했습니다. 흰색 정장에 검은 넥타이, 그리고 트레이드마크가 된 넉넉한 콧수염까지 그는 자신을 상징하는 독특하고 인상적인 스타일을 완성했습니다. 이 모습은 곧 그의 브랜드 그 자체가 되었고 전 세계인이 기억하는 강렬한 이미지가 되었죠. 직접 TV 광고에 출연해 사람들에게 친근한 웃음과 깊은 신뢰를 주었고요. 전국 각지의 행사장을 찾아다니며 고객들과 직접 만나 소통했습니다.
그의 인자하면서도 유머러스한 태도는 많은 사람의 마음을 사로잡았고 그의 인생 이야기는 수많은 이들에게 깊은 감동과 희망을 선사했습니다. 나이든 노인이 무슨 사업이냐며 비웃었던 이들도 그의 열정과 끈기 앞에서는 고개를 끄덕일 수밖에 없었을 겁니다. 어쩌면 그를 보고 나도 저 나이에 새로운 도전을 시작할 수 있을까 하고 감히 꿈꿔본 사람들도 많았을 테고요. 그는 나이는 그저 숫자에 불과하며 진정한 배움과 도전은 삶의 어떤 순간에도 가능하다는 것을 온몸으로 증명해 보였습니다. 시간이 흐르면서 그의 특별한 치킨은 미국이라는 국경을 넘어 전 세계로 뻗어나가기 시작했습니다. 일본의 번화가, 영국의 고즈넉한 거리, 캐나다의 광활한 평원, 그리고 아시아의 작은 나라 한국에 이르기까지 지구촌 곳곳에서 그의 얼굴이 새겨진 매력적인 간판을 찾아볼 수 있게 되었죠. 그의 황금빛 치킨을 맛본 사람들은 국적과 문화, 언어를 초월해 한 목소리로 열광했고 그의 브랜드는 전 세계인의 입맛을 사로잡는 명실상부한 글로벌 아이콘으로 우뚝 섰습니다. 한때는 모든 것을 잃고 빈털터리가 되어 절망의 나락에 떨어졌던 노인이 늦은 나이에 다시 시작한 끊임없는 배움과 용기 있는 도전으로 이토록 거대한 성공의 신화를 이룰 줄 누가 감히 상상이나 했을까요? 그야말로 전설적인 이야기가 아닐 수 없습니다. 그는 단지 맛있는 치킨을 파는 것을 넘어 나이와 상관없이 꿈을 꿀 수 있다는 희망의 메시지를 전 세계에 널리 퍼뜨린 진정한 기업가이자 시대의 멘토였습니다. 그의 드라마틱한 삶은 포기하지 않는 끈기와 끊임없이 배우려는 겸손한 자세가 얼마나 위대한 변화를 만들어낼 수 있는지 우리에게 생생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의 이야기는 지금도 수많은 사람에게 뜨거운 영감을 주며 늦었다고 생각할 때가 가장 빠른 시작이다라는 진리를 다시금 마음에 새겨주고 있죠. 그의 이야기는 지금도 수많은 사람에게 뜨거운 영감을 주며 늦었다고 생각할 때가 가장 빠른 시작이다라는 진리를 다시금 마음에 새겨주고 있죠. 이제 그가 어떻게 벼랑 끝에 선 절박함 속에서 수많은 실패를 딛고 진정한 전설로 거듭났는지 그 놀라운 여정의 마지막 장을 함께 들여다볼 시간입니다. 60대 중반, 사실상 모든 것을 잃고 빈털터리가 되어 다시 시작해야 했던 그는 단순히 맛있는 치킨을 파는 것에 만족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완전히 새로운 사업 모델, 즉 당시에는 미국에서도 그리 보편적이지 않았던 프랜차이즈 시스템을 구상하고 실행에 옮겼죠. 자신의 오랜 경험과 비법이 담긴 특별한 치킨 레시피를 전수할 파트너를 찾아 낡은 트럭 한 대에 몸을 싣고 전국 팔도를 누비기 시작했습니다. 수많은 작은 식당들을 찾아다니며 직접 치킨을 튀겨 맛보게 하고 함께 성공할 수 있다는 확신을 심어주는 일은 결코 순탄치 않은 여정이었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나이든 그의 제안에 회의적이었습니다.
문전박대는 일상이었고 때로는 조롱과 불신 가득한 시선도 감내해야 했죠. 하지만 그는 결코 좌절하지 않았습니다. 한 번의 거절은 다음 문을 두드릴 더 큰 용기가 되었고 그는 그렇게 끈기 있게 자신의 꿈을 향해 묵묵히 나아갔습니다. 놀랍게도 그는 단순히 요리 기술에만 머무르지 않았습니다. 사업가로서 반드시 필요한 브랜딩과 마케팅 전략, 그리고 체계적인 시스템 구축에 대한 지식을 스스로 탐구하고 배우기 시작했습니다. 나이가 많다는 사실은 그에게 전혀 장애물이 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는 젊은 사업가들에게 겸손하게 조언을 구하고 시대의 새로운 트렌드를 적극적으로 익히며 자신의 사업 모델을 끊임없이 혁신적으로 다듬어 나갔습니다. 그는 이제 단순한 주방장이 아니라 미래를 내다보는 통찰력 있는 혁신적인 사업가로 거듭나고 있었던 것입니다. 마침내 그의 불굴의 끈기와 뜨거운 배움의 열정은 눈부신 결실을 맺기 시작했습니다. 첫 번째 프랜차이즈 계약을 성공적으로 체결한 것을 시작으로 그의 특별한 치킨은 입소문을 타고 미국 전역으로 빠르게 퍼져나갔습니다. 그는 자신을 상징하는 깔끔한 흰색 정장과 검은 넥타이를 착용하고 직접 브랜드의 얼굴이 되어 TV 광고에 출연하며 대중에게 친근하게 다가갔습니다. 길거리에서 그를 알아보는 사람들이 늘어나면서 그는 단순한 사업가를 넘어 전 세계적인 아이콘으로 확고히 자리매김하게 되었죠. 그의 치킨은 이제 미국을 넘어 캐나다, 영국, 일본 등 세계 각지의 식탁에 오르며 인종과 문화를 초월한 뜨거운 사랑을 받게 되었습니다. 전 세계 수많은 매장의 간판에는 그의 온화하고 인자한 미소가 담긴 얼굴이 자랑스럽게 걸렸고 그 모습은 국경을 넘어 수많은 사람에게 희망과 용기를 전달하는 상징이 되었습니다. 그는 80대가 넘어서도 여전히 현장을 직접 누비며 자신의 브랜드를 열정적으로 알리는 데 전념했습니다. 60대 중반, 모든 것을 잃고 빈털터리로 시작했던 한 노년의 삶이 포기하지 않는 끈기와 끊임없이 배우고 도전하는 겸손한 자세를 통해 전 세계인의 입맛을 사로잡은 사랑받는 아이콘으로 거듭난 것입니다. 그의 시그니처 복장을 입고 활짝 웃는 모습은 단순한 기업의 로고를 넘어 나이는 그저 숫자에 불과하며 진정한 배움과 도전은 삶의 어떤 순간에도 가능하다는 강렬하고 보편적인 메시지를 전하고 있습니다. 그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깊은 감동과 함께 인간의 무한한 잠재력과 불굴의 의지에 대한 강한 깨달음을 선사하며 불가능은 없다는 믿음을 심어줍니다. 우리는 살면서 흔히 이제는 너무 늦었다고 생각하는 나이에 새로운 시작을 주저하거나 포기하곤 합니다. 하지만 그의 드라마틱한 삶은 바로 그 순간이 어쩌면 당신의 인생에서 가장 빠르고 위대한 시작이 될 수 있음을 우리에게 생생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빠르게 변화하고 예측 불가능한 현대 사회 속에서 끊임없이 배우고 성장해야 하는 우리에게 그의 이야기는 강력한 동기부여이자 삶의 나침반이 되어줍니다. 나이의 한계를 뛰어넘어 열정적으로 자신의 꿈을 향해 달려간 한 인물의 삶을 통해 우리 스스로의 숨겨진 잠재력을 돌아보고 용기 내어 새로운 시작을 꿈꾸게 하는 희망적인 메시지를 얻게 되는 것이죠. 그의 이야기는 배움이 단지 지식 습득을 넘어 삶의 방향을 바꾸고 세상을 변화시키는 강력한 힘임을 다시 한번 증명하고 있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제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유용한 정보를 공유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